오늘의 앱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에픽 스토어입니다. 롤러 코스터 타이쿤 쓰리 컴플릿 에디션 무료 배포. 현재 에픽스토어에서 롤러 코스터 타이쿤 쓰리 컴플릿 에디션을 무료 배포 중입니다. 컴플릿 에디션은 이번에 새로 출시했고 스팀에도 입점했습니다. 스팀에서는 이만 원 주고 사야 하니 지금 무료로 받아놓는 게 좋겠죠. 스팀입니다. 파라독스 스팀 최대 세일. 파라독스 전략 게임들이 현재 스팀에서 최대 칠십오 퍼센트 세일 중입니다. 파라독스는 스팀에서 여는 가장 큰 주말 세일 행사라고 선전했습니다. 최신작 쿠킹 쓰리는 할인하지 않지만 다른 많은 게임이 세일 중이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브이지 이십사 세븐입니다. Fall Guys PC가 오버워치 이후 최고의 매출을 올린 게임이 됐다. 시장 분석 업체 슈퍼데이터에 의하면 폴 가이즈가 퍼블리셔 디볼버 디지털과 개발사 미디어 토닉에게 엄청난 돈을 벌어다주고 있습니다. 현재 게임은 피씨에서 출시한 이후 일억 팔천오백만 달러를 벌어들였는데요. 이건 이천십육 년 데뷔한 오버워치 이후 가장 높은 수익을 올린 디지털 피씨 게임이라고 합니다. 이 모든 성과는 폴 가이즈가 플스 플러스에서는 무료로 제공됐음에도 이뤄낸 결과입니다. 슈퍼데이터는 폴 가이즈가 현재까지 팔백이십만 카피가 팔린 것으로 예측했는데요. 이건 디볼버 디지털이 제공한 데이터와도 합치한다는군요. 또한 폴 가이즈는 팔월 피씨게임 매출 넘버원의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게임 인포머입니다. 아마존이 클라우드 게이밍 서비스 루나를 출시한다. 아마존이 루나라는 이름으로 클라우드 게이밍 시장에 뛰어듭니다. 구글 스테디아는 게임을 개별적으로 사야 하는데요. 아마존 루나는 채널을 정기 구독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루나 플러스 채널을 구독하면 레지던트 이블 세븐, 컨트롤 같은 그곳에서 제공하는 백 개 이상의 게임을 바로 즐길 수 있습니다. 유비소프트와도 계약을 맺었는데요. 유비소프트 채널을 구독하면 유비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군요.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 파크라이 식스, 이모탈 피닉스 라이징을 출시 첫날부터 할 수 있고 기존 유비 게임들도 들어온다고 합니다. 루나는 기본적으로 천팔십 해상도에 육십 프레임을 제공하고요. 선별된 타이틀에 한해 사케이를 지원합니다. 또 루나는 트위치와 통합돼 있어 유저는 루나에서 트위치 생방송을 볼 수 있을 뿐 아니라 트위치에서 방송을 보다가 바로 루나로 게임을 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루나 플러스 채널은 앞서 해보기 기간 동안 한 달 육 달러라고 하고요. 유비소프트 채널 구독료는 아직 정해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앞서 해보기 초대장이 발송됐습니다.
락페이퍼 샷건입니다. Nier Replicant 버전업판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출시한다. 스퀘어 에닉스가 Nier Replicant 버전업판이 사월 이십삼일 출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원래 이천십 년에 출시한 액션 알피지의 새 에디션이라고 합니다. 게임의 무대는 니어 오토마타보다 천 년 전이라고 하네요. 이번 새 버전은 단순한 리마스터는 아니고 스퀘어 에닉스가 현대적인 리터치라고 부를 만큼 충분한 추가 컨텐츠와 변경사항이 있을 거라는군요. 일본에서는 콘솔 버전은 사월 이십이일, 스팀 버전은 사월 이십사일 출시라고 발표했는데요. 스퀘어 에닉스 미국에서는 그냥 사월 이십삼일 출시라고 했습니다. 스팀 페이지도 생겼고 가격은 육십 달러로 책정됐는데요. 한국에서는 현재 해당 지역에서 제공되지 않는다며 스팀 페이지에 접속할 수 없군요. 한편 Nier Replicant 출시 발표를 맞아 현재 니어 오토마타는 스팀에서 오십 퍼센트 세일 중입니다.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Xbox Series X 게임은 유에스비에 저장해놨다가 나중에 에스에스디로 옮겨 플레이할 수 있다. Xbox Series X와 시리즈 S의 확장 저장장치 카드 가격이 이백이십 달러로 확정됐습니다. 시리즈 X는 기본 일 테라바이트를 제공하고 시리즈 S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를 제공하는데요. 여기에 더해 일 테라바이트 확장 저장 카드를 사려면 이백이십 달러가 드는 겁니다. 꽤나 비싸죠. 확장 카드는 시게이트가 만들었고 내부 에스에스디와 똑같은 퍼포먼스로 작동합니다. 엠에스에 의하면 이 에스에스디에 적용된 엑스박스 벨로시티 아키텍처는 차세대 콘솔의 핵심 혁신입니다. 그래서 높은 수준으로 일관된 성능을 제공하기 위해 첨단 부품이 필요했고 피씨 시장에서 볼 수 있는 에스에스디보다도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었다고 엠에스 측은 설명했습니다. 근데 가격 말고도 큰 뉴스는 모든 기존 유에스비 하드 드라이브가 시리즈 X와 시리즈 S와 출시 때부터 바로 호환된다는 겁니다. 유에스비 하드에 게임을 저장해둘 수 있고요. 심지어 오리지널 엑스박스, 엑스박스 삼백육십, 엑스박스 원 게임은 그냥 유에스비 하드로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다만 Xbox Series X와 S에 맞춰 최적화된 게임은 유에스비 하드로 플레이할 수 없습니다. 그래도 보관은 해둘 수 있다는 게 핵심 포인트죠. 다시 말해 차세대 게임도 갖고 있는 유에스비 하드 드라이브에 저장해놨다가 나중에 플레이하길 원할 때 메인 에스에스디나 확장 카드에 옮겨 즐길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옮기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그래도 메인 드라이브를 비워놓을 수 있고 다시 다운로드를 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다는군요. 또 인터넷 속도가 느린 유저에게도 큰 도움이 될 기능이라고 합니다. 더블유씨씨에프 테크입니다. 엑스박스 시리즈 S 게임의 install 사이즈는 삼십 퍼센트 적으며 이 콘솔은 차세대 게임의 발목을 잡지 않을 것이다.
시리즈 S는 시리즈 X보다 저장 장치 용량이 절반입니다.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죠. 더블유씨씨에프 테크의 기자 한 명은 이 한 문제 때문에 시리즈 S보다 시리즈 X를 사라고 추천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최근 아이지엔과의 인터뷰에서 엑스박스 프로그램 디렉터 제이슨 로날드는 시리즈 S에서는 install 사이즈가 시리즈 X보다 삼십 퍼센트 적을 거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시리즈 X 절반의 용량을 제공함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덜 될 거라는군요. 한편 시리즈 S가 시리즈 X보다 램 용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차세대 게임의 병목 현상을 일으키거나 차세대 게임이 시리즈 S에 맞춰 타협해야 하는 거 아니냐는 우려가 있었습니다. 제이슨 로날드는 그건 기우라고 말했습니다. 개발자에게 가장 큰 난관은 씨피유 퍼포먼스와 입출력 퍼포먼스고 그 두 핵심 성능은 시리즈 X와 시리즈 S가 똑같다면서요. 시리즈 S도 시리즈 X와 똑같은 프레임에 똑같은 ray tracing 효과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 다만 목표 해상도가 시리즈 X는 사 케이, 시리즈 S는 천사백사십 피라는 것이 다를 뿐이라는군요. 그리고 시리즈 S의 시스템 architect 앤드류 구센도 디지털 파운드리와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구센에 의하면 엑스박스 원 게임은 시리즈 S에서 두 배의 프레임으로 구동됩니다. 그리고 그 일은 개발사 쪽에서 코드 몇 줄 바꾸는 것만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네요. 일부 triple A 게임의 경우 프레임이 두 배가 되다 보니 군중 애니메이션이 너무 빨라진다거나 하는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 경우에도 개발자는 매우 쉽게 그 문제를 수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게임스팟입니다. 플스파이브의 거대한 게임 파일 사이즈가 공개되다. 기사는 플스파이브 저장 공간을 어떻게 관리할지 미리 계획해 두어야 할 거라고 말합니다. 아주 많은 공간을 차지할 거고 얼마 안 있어 기존 게임을 지워야 할 거라면서요. 플스 다이렉트 웹사이트가 공개한 바에 의하면 Spider-Man Miles Morales 스탠다드 에디션은 오십 기가바이트를 차지합니다. 본편 리마스터가 포함되어 있는 얼티밋 에디션은 백오 기가바이트를 차지하고요. Demon's Soul은 육십육 기가바이트를 차지합니다. 비교해보자면 프롬소프트웨어의 전작 세키로는 플스포에서 십삼 기가바이트를 차지했습니다. 오리지널 Demon's Soul은 플스쓰리에서 팔 기가바이트가 안 됐었고요. 업데이트가 단행될수록 파일 사이즈도 늘어난다는 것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예를 들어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같은 게임은 백 기가바이트가 쉽게 넘어가는데요. 플스파이브에서는 더할 거라는군요. 더 고해상도 텍스처가 쓰이고 게임 세계가 더 디테일해질 테니까요. 플스파이브는 기본 팔백이십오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을 제공하고 확장 카드로 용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브이지씨입니다. 일본은 엑스박스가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지역이며 시리즈 S의 가격을 내렸고 사전 예약이 모두 매진됐다.
Arigato gozaimasu. Please enjoy the show.
오늘 도쿄 게임쇼에서 엑스박스 보스 필 스펜서가 직접 영상으로 등장해 일본이 엑스박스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지역이라는 연설을 했습니다. 또 과거 실수로부터 여러 가지를 배웠으며 이번 콘솔 세대에는 일본 유저들을 더 신경 쓰겠다고 밝혔군요. 그 일환으로 엑스박스 시리즈 X와 S는 일본에서도 전 세계와 동일하게 십일월 십일 출시하고요. 또 클라우드 서비스인 엑스클라우드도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일본에서 서비스되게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스펜서는 과거 엑스박스 유저가 아니었더라도 유저 선택의 자유를 존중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린 여러분이 무엇을 플레이하든 어디서 플레이하든 어떤 기기로 플레이하든 참여할 수 있는 생태계를 구축 중이라고 말했군요. 한마디로 엑스박스를 꼭 사지 않아도 엑스박스 생태계에 들어올 수 있다는 말로 들립니다. 스펜서에 의하면 일본에서도 자유로운 플레이를 원하는 커뮤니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일본에서 엑스박스 게임 패스를 출시한 이후로 엑스박스 기기와 게임과 서비스에 참여하는 유저 수가 크게 늘었는데요. 그 유저 수는 과거 일본 시장 그 어느 시기보다도 많은 숫자라네요. 일본 엑스박스 라이브의 한 달 액티브 유저 수도 올여름 작년에 비해 팔십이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일본 유저들이 우리의 게임과 서비스를 즐기게 돼 너무나 감사하다고 말했군요. 엠에스는 도쿄 게임쇼가 열리기 직전 일본에서의 엑스박스 시리즈 S 가격을 살짝 내리기도 했습니다. 삼천 엔 내려 이만 구천구백팔십 엔이 됐다는데요. 이건 플스파이브 디지털 전용 버전이 삼만 구천구백팔십 엔인 것에 대응해 정확히 만엔 더 싼 가격으로 맞춘 겁니다. 스펜서는 이미 올해 초 일본에서의 엑스박스 시장 지위는 받아들일 수 없는 수준이라며 시리즈 X로는 훨씬 더 잘하겠다고 약속한 바 있습니다. 또 아시아 게임 개발사, 그 중에서도 특히 일본 스튜디오들을 인수할 생각이 있다는 걸 여러 번 표출했었습니다. 한편 엑스박스 시리즈 X와 시리즈 S 일본 예약 구매는 자정에 열렸는데요. 아마존 재팬에서 시리즈 X는 이십 분도 안 돼 매진됐다고 합니다. 시리즈 S는 그 한 시간 후에 매진됐고요. 다른 일본의 대형 전자상점들도 사전 예약을 연지 몇 시간 만에 모두 매진됐습니다. 다만 역사적으로 엑스박스가 일본에서 실적이 나빴던 걸 생각하면 애당초 사전 예약 물량이 많이 없었을 수도 있다네요. 도쿄게임쇼에서 엠에스는 Microsoft Flight Simulator의 첫 월드 업데이트도 공개했습니다. 일본에 집중한 무료 업데이트인데요. 도쿄를 포함 여섯 개 일본 도시와 손수 제작한 여섯 개의 주요 일본 공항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게이밍 볼트입니다. 엘든링의 오픈 월드와 스토리 테마 디테일. 일본에서 이천이십 재팬 미디어 아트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오간 이야기를 고맙게도 한 레딧 유저가 번역해 주었습니다. 히데타카 미야자키는 나는 게임의 주제와 세계관을 구축하기 전에 먼저 테마를 결정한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만들고 있는 게임 엘든링은 프롬이 해온 그 어떤 작품보다도 깊이 있으면서도 규모가 큰 게임이 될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역사와 신화는 두 대극점에 있는 요소인데 그걸 게임에서 적절히 다루기 위해 노력 중이라고 말했군요. 호스트로 참여한 사야와카는 엘든링에는 외국 드라마 왕좌의 게임을 작업한 스태프가 참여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엘든링은 오픈 월드스럽다며 광활한 열린 지역을 말과 기타 탈것을 이용해 누빌 수 있다고 했군요. 세계가 존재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데요. 정확히 어떤 뉘앙스로 한 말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또 다른 호스트 토키타 타카하시는 엘든링은 매우 고통스러운 판타지 드라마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좋아한다고 말했습니다. 엘든링의 세상엔 고통이 있고 인종주의, 정치, 국민권, 기타 등등의 테마가 등장합니다. 여러가지 면에서 심리적으로 고통스러운 게 많이 인용되는 작품이며 그런 거대한 세계관을 갖고 미야자키가 게임을 작업 중이라는군요. 이 말에 화답해 사야와카는 게임 속 캐릭터들의 행동이 그래, 인간들이 이렇지 뭐 라는 생각이 들게 한다고 말했습니다. 실로 거대한 역사와 신화가 구축돼 있기에 한 인간의 관점으로 내려오면 그 속에서 매우 장대한 스토리를 뽑아낼 수 있다는군요. 너무 많은 걸 더 말할 순 없지만 게임의 몹시도 흥분된답니다. 한마디로 말해 조지 마틴의 작품 속에 널리 퍼져 있는 그런 테마들을 우린 엘든 링에서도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작은 정보지만 레딧에서는 이 정보만으로도 크게 환호했습니다. 어쨌든 엘든링은 실존한다면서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내였습니다.